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clears throat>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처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이 기도하실 때 흘린 그 땀이 마치 피가 쏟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땀을 흘리시면서 기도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는 그 대속의 죽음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인지 우리 주님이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죽음의 길을 가야 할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도하는 그 기도가 그렇게 처절했던 것입니다. 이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마치고 예수님은 바로 체포되어 끌려갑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체포단의 양손에는 칼과 몽치가 들려 있었습니다. 얼마나 그 분위기가 험악했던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뿔뿔이 다 도망갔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끌려가셔서 밤새 고문을 당하셨습니다. 견디기 힘든 채찍에 맞고 가시면류관을 머리에 씌우면서 온갖 조롱을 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시고 양손과 발에 못을 박아 그렇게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여러 가지 그, 그 당시의 상황이 너무나 분위기가 험악했습니다. 제자들은 그 후로 도망다녔습니다. 은밀히 숨었습니다. 자기들의 신분을 노출시키지 못하고 모여서 문을 걸어 잠근 채 숨어 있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라. 문을 단단히 걸어 잠궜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장사된 지 사흘째 되는 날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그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나타나셨습니다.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부활의 몸이었, 부활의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에게 진정한 샬롬이, 두려움과 이 근심이 사라지는 그런 평강을 빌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평강을 빌어주신 것처럼 지금도 우리 주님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도 여전히 그 평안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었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부닥치는 문제가 두려움의 문제입니다.
실제로 직접적인 위협을 느낄 때도 두려워하지만 잠재적인 위험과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는 동안에 언제나 마주할 수밖에 없는 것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폴란드 출신의 사회학자인 지그문트 바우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시대를, 현대사회를 유동하는 두려움의 시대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두려움이 한 곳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움직인다는 겁니다. 어떤 곳에서 두려운 일이 생겨나면 그것이 그곳만의 두려움이 아니라 사방으로 퍼져갑니다. 이동수단이 발달하고 미디어가 발달한 이 시대에 전쟁이나 전염병이나 또 여러 가지 대재앙, 이런 두려운 일들이 일어나면 그게 전 세계의 뉴스가 됩니다. 저쪽에서 일어났지만 여기서도 그 두려움을 함께 느낍니다. 그런 차원에서 유동하는 두려움의 시대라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그동안 경험했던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전염병입니다. 지구 한쪽에서 시작한 이 전염병이 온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퍼져가던 그 첫 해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염려와 두려움에 떨었습니까? 누구 한 사람이 감염이 되면 그 사람의 모든 행적을 다 파헤쳤습니다. 그가 갔던 모든 과정을, 그 길을 공개했습니다. 마치 죄인처럼 그렇게 죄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서로를 경계하고 의심해야 했습니다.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 대면을 피하고 거리 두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질병 그 자체도 두려운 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두려웠던 것은 그로 인해서 감수해야 할 그런 여러 가지 불안과 두려움, 이것이 더 컸습니다. 그러나 이런 두려움은 전염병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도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이런 잠재 위험이 가득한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불안과 염려는 존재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두려움의 요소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언제 어떤 것이 나에게 두려움으로 작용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수없이 직면하게 되는 이 두려움 앞에서 우리가 그 두려움에 무릎을 꿇는다면 우리의 삶은 온통 불안과 두려움 투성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 두려움 때문에 어두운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부인하거나 나에겐 두려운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부인할 이유도 없습니다. 또 두려움이 왔을 때 그것을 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두려움과 담대히 맞서서 두려움을 이겨내는 지혜를 발휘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두려움을 이겨내는 지혜, 그것은 어디로부터 나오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과 연결되기만 하면 그런 모든 두려움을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수없이 강조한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을까요? 그만큼 인간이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 속에는 두려운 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강조하는 말씀 가운데 대표적인 말씀이 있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두려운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에 두려운 상황에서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를 못하거나 지금 두려운 상황을 만났는데도 그저 웃고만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 앞에 다 두려운 감정을 느낍니다. 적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든지, 재앙을 만났다든지, 먹고 살 길이 막혔다든지, 어떤 고립된 채 길을 잃어버렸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수없이 많은 두려운 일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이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심과 동시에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여러 가지 책임을 하나님이 책임을 져 주신다는 든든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미지의 땅으로 갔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는 것은 불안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두려움보다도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더 두려운 일은 자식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대를 이어갈 상속자가 없다. 이것이 그에게 큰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장막 밖으로 이끌어내십니다. 너는 저 하늘의 뭇별들을 셀 수 있나 보라. 그러면서 너에게 날 자식은 네 후손, 네 자녀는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 네 자손이 앞으로 저 하늘의 뭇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믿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있구나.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롭다 여겨주셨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는 순간 그에게 있던 모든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나는 여전히 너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야곱도 그랬습니다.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댁으로 홀로 먼 길을 떠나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이별을 하고 이제는 혼자서 외롭고 두려운 길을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야곱이 밤을 맞습니다. 밤은 외로움이 더 크고 두려움이 더 커지는 때입니다. 그 밤에 편히 잘 수 있는, 거할 수 있는 집이 없습니다. 따뜻하게 덮고 잘 이불도 없습니다. 그냥 도망가던 그 길에 돌을 하나 베개 삼아서 잠을 청했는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긴 사닥다리가 하늘 이 땅에서부터 저 하늘 꼭대기까지 닿았는데 그 하늘 꼭대기에 닿은 사다리 그 위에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야곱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합니다. 아, 하나님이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지금까지 알지 못했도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저 먼데 어디 계시는 하나님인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은 여기 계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로만 듣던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여러분과 여전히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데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은 이 음성을 듣고 난 뒤에 용기를 얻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그의 갈 길을 걸어갔습니다. 요셉은 어땠습니까? 그도 종으로 팔려갈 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요셉의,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면서도 언제나 자기 할 일을 잘 감당해서 신임을 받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갔을 때도 간수장의 신임을 받습니다. 모든 두려움을 다 극복하고 침착하게 자기 할 일을 성실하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그 비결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비록 지금 먼 곳에 종으로 팔려왔지만은, 그래서 내가, 내가 부모님을 이제 다시 볼 수가 없고 나의 그리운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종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와 함께 계신다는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태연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요셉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모든 두려움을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를 굳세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굳세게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넘어지지 않도록 잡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치어리더들이 이렇게 연습하는 걸 보니까 한 사람이 확 공중으로 몸을 던집니다. 그러면 또 떨어질 때 탁탁 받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서커스에서도 그런 게 있습니다만, 그런 나를 붙잡아 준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내가 아무리 공중으로 몸을 날려도 나를 잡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확신할 때, 신뢰할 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만약에 그걸 믿지 못한다면 어떻게 허공으로 몸을 날릴 수 있겠습니까? 믿고 몸을 날립니다. 내가 떨어질 때 나를 잡아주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들은 몸을 날릴 수 있습니다. 붙잡아줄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위험에 노출돼도 나를 붙잡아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는 그런 모든 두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강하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십 절 끝부분에 보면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고 계신 손을 하나님 스스로 놓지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손을 뿌리칩니다. 그 손을 여러 가지로 부담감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간섭의 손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을 자꾸 뿌리치려고 합니다. 내 두 팔로 휘젓고 싶습니다. 내 마음대로 그렇게 움직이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굳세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면 깊은 수렁도 두려움이 되지 않고 어떤 대적도 두렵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리라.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어떤 두려운 상황에 놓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두려움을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그 뒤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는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하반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십사 절에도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면, 그 믿음이 있으면 어떤 현실과도 담대히 마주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도 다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거인 장수 골리앗 앞에서 어린 다윗이 두려움을 이기고 그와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 용기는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내가 비록 저 골리앗과 싸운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고 믿었기에 그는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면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다윗은 훗날에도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라는 고백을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그가 실제로 위기를 만났을 때도 나의 도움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다. 캄캄한 어둠처럼 암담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빛이 되어주셨고, 그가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위기에서 건져내시는 구원자가 되어주셨고, 그가 약하고 힘들어할 때 하나님이 그의 능력이 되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도움이 되셨음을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에는 이런 고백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여러분, 어려운 상황에 또 염려되고 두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예측이 불안한 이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이 정세와 그런 여러 가지 환경들, 그리고 문명의 혜택 뒤에 숨어있는 많은 위험들, 점점 더 커지는 재앙의 규모, 온갖 불안과 두려움의 요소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산적해 있습니다. 이렇게 갖가지 불안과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시대의 거인과 마주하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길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옛날 여호수아에게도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이 살펴보고 벌벌 떨고 두려워했던 그 땅을 들어갈 수 없다고 했던 가나안 땅, 그 땅을 정복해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시대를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 역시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고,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이, 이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 가지 염려와 두려움이 많은 이 시대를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